경찰조사 변호사 착수금 최소 최대 기준은 경찰조사 변호사 착수금의 최소 최대 기준은 법적으로 엄격히 정해져 있지 않으나 사건 난이도, 수사 범위, 예상 소요 시간, 변호사의 경험과 전문성에 따라 현실적으로 산정됩니다. 착수금은 사건 초기 상담과 대응 준비, 자료 검토, 경찰 출석 동행 등 기본 업무를 포함하며 과도하게 낮으면 변호사의 적극적 대응이 어렵고 과도하게 높으면 의뢰인의 부담이 커집니다. 일반적으로 단순 사건은 상대적으로 낮게 책정되고 복잡하거나 다수 인물이 얽힌 사건은 상향 조정됩니다. 의뢰인은 계약 체결 전 착수금 산정 근거와 포함 업무 범위를 명확히 확인하고 서면 계약을 통해 분쟁 가능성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또한 착수금만으로 사건이 안전하게 처리되는지 추가 비용 발생 가능성과 전략적 대응 계획까지 변호사와 충분히 논의하는 것이 중요하며 변호사의 전문성을 활용해 경찰 조사 과정에서 법적 권리를 보호하고 조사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접근이 필요합니다.